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연산연구소 수학다지기 시간입니다. F단계 일 호 이 주차 시작해 볼까요? 자, 일 번 문제는, 일 번 문제는 등식이죠. 등식. 등호가 있는 식이고, 그다음에 항은, 항은 수학식에서 곱셈이나 나눗셈으로 이루어진 계산의 기본 단위예요. 묶음이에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어디까지를 묶어서 계산할까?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은 팔 곱하기 네모 나누기 십이 곱하기 나누기로 이루어져 있죠. 첫 번째 항은. 그다음에 두 번째 항 칠 곱하기 십사. 그쵸? 아, 이 두 개의 항을 정리를 한 다음에 더하세요. 그래서 백이 돼요. 그런 얘기예요. 그쵸? 네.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구해야 되니까 네모가 아닌 것들을 차근차근 정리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등식이고 모르는 어떤 수 미지수가 들어있고 왼쪽에는 항이 두 개, 오른쪽에는 백이라는 상수항이 하나 있습니다. 항이 하나. 그렇죠? 네. 선생님이 가끔 음, 초등과정에서 쓰지 않는 용어를 쓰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육 학년 과정을 하면서 육 학년 과정을 좀 빨리 끝내서 또 그 다음 과정까지도 문자 넣는 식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이 문제는 항은 두 개, 그렇죠? 항은 두 개. 첫 번째 항은 이렇게, 두 번째 항 이렇게 왼쪽에 있는 두 항을 정리해서 더해봐야겠지만 첫 번째 항이 계산을 할 수 없죠. 계산을 완전히 마무리할 수가 없죠. 왜? 미지수가 들어있어서, 모르는 어떤 수가 들어있어서. 두 번째 항은 계산이 되나? 어, 되죠. 그래서 팔 곱하기 네모 나누기 십이에다가 십사의 일곱 배는 칠십에 십사를 더하니 사, 칠에 이십팔, 칠십에 칠십에 이십팔을 더해서, 그쵸? 구십팔이 되었어요. 음, 얘가 백이래요. 자, 양팔저울처럼 생각하자. 그래서 어떡하냐? 구십팔만큼을 덜어내자. 양쪽에서. 그러면 얘는 없어지고 얘는 얼마가 남아요? 이가 남겠지. 음. 식이 간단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팔 곱하기 네모 나누기 십이. 두 번째 항이 사라졌고, 자, 오른쪽에는 등호의 오른쪽에는 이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쵸? 네. 뭐 팔 나누기 십이도 바로 해버리면 좋겠지만 팔 나누기 십이가 바로 나눠 떨어지는 수가 아니어서 어떻게 할까요? 이제 나누기 십이를 없애기 위해서 나누기 십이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십이를 곱해버리죠. 그렇죠? 여기다 십이를 곱하면 나누기 십이 곱하기 십이, 음, 약분서 일이 돼버릴 거고요. 여기다가도 십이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또 더 간단해졌죠? 팔 곱하기 네모는 얼마가 되었다? 이십사가 되었습니다가 되고, 오, 이제 마지막 정리 양쪽을 팔로 어떻게 해요? 나눠버려야지. 팔로 나눠. 그죠? 응. 팔로 나눠. 우리는 나누기 팔은 이렇게 분수 형태로 써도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써, 쓰면 더 간단하겠다. 그죠? 음. 그래서 나누기 팔. 오, 약분하면 일. 그죠? 이쪽은 일, 이쪽은 약분하면 삼이 남네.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찾았습니다. 그죠? 와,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삼이군요. 됐죠? 자, 이렇게 차근차근 항을 구별해보고, 그 다음에 항을 정리해보고, 그리고 양쪽을 잘 살펴보면서 양쪽을 똑같이 하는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선택해서 간단하게 식을 만들어 가면 결국에 네모만 남게 되죠. 네모가 주인공인데 가끔 우리 계산하다 보면 이 네모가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렇게 하는지. 빨리 쓰려고 그러는 거겠죠. 되도록이면 조금 쓰고 답을 찾으려고 그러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뭐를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식을 쭉쭉 정리해 가면서 끝까지 네모를 놓지 않고 가지고 가기를 권합니다. 알았죠? 풀이과정 잘 써보는 연습 지금 하면 좋겠어요. 지금 더 식이 복잡해지기 전에 자연수일 때 해봅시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등식은 아니로군요. 등식은 아닌데 소수의 혼합계산이에요. 그렇죠? 자, 항은 또 몇 개일까? 얘도 항 좀 한번 구별해 볼까요? 곱하기 나누기 하나의 항 맞죠? 두 번째 항은 정리할 게 없는 아주 간단한 음, 항이네요. 첫 번째 항만, 정, 항만 정리해서 더해주면 되는 그런 문제로군요. 그러면 또 우리가 얼른 해봐야지. 그쵸? 얼른 해봐야지. 자, 봅시다. 항을 구별은 했지요. 우리가 구별을 했지. 항은 이미 구별해놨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두 번째 항은 정리할 것도 없어. 그래서 이제 계산 들어갈 거야. 그죠? 계산 들어가려고 봤더니 어, 잘 봐봐요. 삼 점 구 나누기 일 점 삼 어때요? 오, 딱 보이지? 그치? 오, 곱하기 나누기 섞여 있을 때 이렇게 나누기를 미리 해도 돼요, 안 돼요? 되지요. 왜? 나누기는 곱하기로 언제든지 고쳐 쓸 수 있으니까. 이제 우리 그거 배웠으니까. 그러면 꼭 곱하기로 고치지 않더라도 이렇게 아, 삼 점 구는 일 점 삼을 세 번 가지고 있지. 그래서 나누기를 미리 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삼이 될 테니까. 그쵸? 어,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삼 곱하기 이 점 사.
더하기 영 점 팔. 어, 이런 계산이로군요. 네, 비교적 간단한 계산이니까 바로 계산해도 되고, 그쵸? 바로 계산해도 되고 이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팔에 이십사라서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팔 이렇게 하면 영 점 팔이 여기 아홉 개야. 그리고 여기는 첫 번째 항은 영 점 팔이 아홉 개 들어있어요. 어, 정리해놓고 봤더니 두 번째 항은 영 점 팔이 하나야. 그래서 첫 번째 항은 영 점 팔이 아홉 개, 구 곱하기 영 점 팔인 거잖아요. 식을 이렇게, 이렇게 수를 분해하고 좀 변형해 봤습니다. 그쵸? 어, 가르고 모으고 해봤어요. 그러면 여기 영 점 팔 아홉 개, 어, 영 점 팔 하나, 어, 영 점 팔 아홉 개를 더하고 한 번 더 더했어. 그럼 뭐예요? 십 곱하기 영 점 팔이랑 같겠네. 맞아요? <laughs> 어, 맞지. 그래서 팔 이렇게 답을 얻을 수 있네요. 그쵸? 음. 간단한 계산인데 그냥 곱하고 더하면 되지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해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주로 수를 가르고 모으고 식을 가르고 모으고 하면서 식 갖고 노는 연습을 꽤 많이 해본 바가 있죠. 그래서 그러는 과정에서 수나 식을 보는 감각이 쑥쑥 자랐다고 선생님은 생각하거든요. 어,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 경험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계산하기가 사실은 좀 쉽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중간 과정은 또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는 친구들도 이제 생겼고, 그렇죠? 음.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결을 해봤네요. 해결을 해봤네요. 자, 그러면 기분 좋게 또 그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도 등식은 아니에요. 그렇죠? 어, 오른쪽에 무슨 항이 있는 건 아니니까 등식은 아니고 여기도 항은 두 개예요. 그렇죠? 어, 괄호는 묶음이잖아. 그렇지? 그리고 또 곱하기가 있으니까 여기까지가 한 묶음, 항이 하나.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어, 두 개를 더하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이분의 일과 앞에서 계산한 첫 번째 항을 더하라는 거야. 계산 결과를 이분의 일하고 더하라는 얘기죠. 그렇죠? 음. 그럼 분수 계산이니까 단위 분수가 다르니까 통분도 해야겠고 또 곱하기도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런 연습은 우리가 쭉 해왔으니까 충분히 아, 충분히 할 수 있죠. 자, 봅시다. 항 구별하고 항 정리하고 이제 항 구별해 놨으니까요. 우리는 항을 정리할 거야. 첫 번째 항을 정리할 거야. 왜냐면 두 번째 항은 정리할 것도 없어서 말이죠. 육분의 오하고 사분의 일은 바로 더할 수는 없지. 왜? 단위가 달라. 그치? 육분의 오는 육분의 오는 육분의 일이 몇 개 있는 거? 육분의 일이 다섯 개가 더해진 거. 그죠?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 한 개 있는 거. 그쵸? 사분의 일이 한 개 있는 거. 근데 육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은 크기가 같아요? 다르죠. 그죠? 어. 사분의 일이 더 큰 수잖아요. 육분의 일보다는. 무슨 뜻인지 알죠? 음. 여러분들이 지금 단위가 다르면 더할 수 있다, 없다? 단위가 다르면 더할 수 없다. 우리 그거 어, 봐봐요. 자, 단위가 다르면 더할 수 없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한 번 더 복습해 볼까요? 자, 여기를 이렇게 말이죠. 조금 정확하지 않을 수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여섯 쪽으로 나눴어. 여섯 쪽으로. 여섯 쪽으로 나눴어. 그 중에 한쪽. 그 중에 한쪽. 그 중에 한쪽을 육분의 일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만큼이 육분의 일이야. 그쵸? 그러면 사분의 일은 음, 사분의 일이 어느 정도 되는 건지 한번 볼까요? 사분의 일은 이렇게 네 쪽으로 나눈 것 중에서 한쪽이란 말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네 쪽으로 나눈 것 중에 한쪽이면 사분의 일의 크기랑 육분의 일의 크기가 달라. 음, 그거는 단위가 다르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단위 분수가 다르다. 이 얘기는 단위가 다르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단위가 다르면 더할 수 있다. 없다. 아, 바로는 더할 수 없어. 그렇다면 단위를 맞춰서 더해야지. 그게 통분이죠. 그렇죠? 어, 그래서 육분의하고 사분의 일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음, 복습이라서 쉽게 여러분들은 바로 계산 들어갔겠지, 그지? 육과 사의 공배수를 이용해서 분모를 통분을 시켜서 단위를 맞출 거지. 육과 사의 공배수 뭐 있어? 제일 작은 공배수 십이 있지, 그지? 음. 십이분의 분모 두 배 됐으니까 분자도 두 배. 십이분의 분모가 세 배가 됐으니까 분자도 세 배. 이렇게 통분이 됐어. 드디어 더할 수 있는 분수가 되었어요. 그쵸? 네. 단위가 똑같아졌으니까. 자, 그렇다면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은 더했더니 분모는 십이. 이제 십이분의 일이 열 개, 세 개 더해져서 열세 개. 오, 보니까 십삼분의 육을 곱해 음, 약분도 되고 아주 간단해지겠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그렇다면은 약분 들어가야죠. 약분 들어가야지. 십삼하고 십삼이 샥샥 사라지고 육, 일은 육, 육이 십이. 어, 분모에 이 남았네. 그쵸? 아, 간단한 계산이었구나. 정리하고 보니까. 그쵸? 어, 그러면 분모에 이 남았고 분자에 일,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을 더하는 거였네. 음, 이 문제의 답은 일이었어요. 아, 답은 아주 간단하게 나오네요. 그쵸? 네. 단위가 달라서 분수를 바로 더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단위를 맞춰줬어요. 단위를 맞춰주는 걸 우리는 통분이라고 얘기하고, 통분을 한 후에는 분수 곱셈, 분수 곱셈은 어떻게 하는 거죠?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되는데, 그쵸? 아, 분모는 분자끼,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는 게 분수 곱셈이죠. 원래 기본적인 게 그거예요. 그쵸? 그건데 약분이 되면 어차피 계산한 다음에 큰 수를 만들어서 약분하는 것보다는 작은 수였을 때 이렇게 약분을 하면 더 간단한 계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약분했고요. 더했습니다. 얘는 둘이 단위가 맞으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두 개 해서 이분의 이, 이분의 이는 약분하니까 일 이렇게 답을 찾았습니다.
기분 좋게 그 다음 문제를 또 볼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뭘까? 음, 비례식이 나왔어. 비례식, 비례식. 비례식이 뭐지? 비례식은 B의 값이 같은 두 B를 등호로 연결해 놓은 게 비례식이죠. 어, 이쪽에 B의 값과 어, B의 값과 B의 값이 같은 두 개의 B를 등호로 연결해 놓은 게 비례식이에요. 연결한 등식이네요. 그렇죠? 등호로 연결해 놨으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비례식은 이런 걸 비례식이라고 해요. 그렇죠? 그럼 B의 값은 뭐고 B는 뭐고 B하고 B의 값은 다른가요? 음, 그렇지. 자, 여기서 B는 여기 나와 있는 삼 대 이, 이게 B죠. 그렇죠? 얘가 B야. 그럼 B의 값은 뭔가요? B의 값은 아, 이분의 뭐예요? 삼, 얘가 B의 값이야. 기준양분에 비교하는 양. 이게 분수 형태로 이렇게 나타내면, 분수나 소수 형태로 나타내면 이걸 B의 값이라고 하죠. 그래서 몇 대 몇 하는 게 B. 이렇게 콜론을 이용해서 몇 대 몇 이렇게 나타내는 걸 B라고 하고, 이 B를 기준양분에 비교하느냐 이렇게 나타내면 얘가 B의 값이 되고, 그 다음에 B의 값이 같은 두 개의 B를 등호로 연결해 놓은 이런 식은 뭐라고 해요? 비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별할 수 있겠죠. 네. B의 값은 또 비율이라는 말하고 구별하지 않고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율 나와도 아, B의 값이구나. 비율, 아, 소수로도 나타낼 수 있겠구나. 그쵸? 네. 이렇게. 자, 이제 우리는 비례식이 뭔지, 비율이 뭔지, B의 값이 뭔지, B가 뭔지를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쵸? 어. 그래서 삼 대 이는 네모 대 십오. 자, 우리는 비와 비율 배우면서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비의 값, 즉 비율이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 그치? 그래서 이거는 비교적 간단하긴 한데, 어, 보니까 이게 기준량이잖아? 그죠? 기준량이, 여기가 기준량이잖아요. 그죠? 일, 둘 다 기준량. 기준량이 이에서 십오로 변했네. 어, 칠 점 오로 곱했네. 그쵸? 그러면 비교하는 양도 어떻게 하겠어? 똑같은 비율로 어, 곱해줘야겠죠. 그쵸? 어, 그래서 어떻게? 몇 배? 칠 점 오 배를 곱해요. 그죠? 칠 점 오 배를 해줘요. 그죠? 그러면 삼 곱하기 칠 점 오 해서 이십이 점 오 이렇게.
그치? 음. 이렇게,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되게 비교적 간단한 문제에서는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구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오늘 또 새로운 방법을 하나 써 보는 거예요. 어, 어떤 거? 똑같은 삼 대 이는 네모 대 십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얘를 한번 봐봐요. 삼 대 이는 아까 B의 값이 이분의 얼마라고? 이분의 삼. 그쵸? 그럼 이분의 삼 얘는 분모가 같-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하거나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눠서 같은 크기의 분수를 우리는 찾을 수 있죠. 사분의 육이랄지 두 배, 두 배, 세 배, 세 배에서 또 육분의 구랄지 또 네 배, 네 배 하면 팔분의 십이 이렇게 이거 다 크기가 같은 분수잖아요. 그렇죠? 음, 얼마든지 만들 수 있죠. 얼마든지. 그렇죠? 어, 우리가 비교하는 양하고 기준량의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음, 비율이 변하지 않, 않아요. 그 성질 이용하는 거랑 크기 같은 분수에 분모와 분자의 영향이 같은 수를 곱하거나 어, 나누어도 분수의 크기가 변하지 않아요. 이 말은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겠죠. 음. 그래서 한번 여기를 보고 이 패턴을 한번 볼까요? 음, 봤더니 어때? 이 곱하기 육이 십이, 삼, 사, 십이. 어머, 똑같지 않나요? 똑같죠? 음. 사 곱하기 구는 삼십육, 육, 육에 삼십육. 어, 똑같죠? <laughs> 똑같죠? 어. 여기 안에 또 여러 가지 패턴이 숨겨져 있어요. 어, 얘네 둘은 더해서 뭐야? 분자 분모의 합- 여기도 패턴이 좀 있어서 한번 보고 갈까요? 분자 분모의 합, 합, 음, 분자 분모의 합 봤더니 얼마입니까? 오지, 오. 어, 여기는 십이지, 여기는 십오지, 여기는 이십이지. 어머, 분자 분모에도 합에도 패턴이 들어있죠. 맞아요. 분자 분모의 합에 패턴이 들어있다면 분자 분모의 차에도 어, 뭔가 패턴이 있을 것 같죠? 있어요. 여기 차이가 일이죠? 이죠? 오, 규칙이 있어요. 아주 쉬운 규칙이 있네요. 그렇죠? 음, <laughs> 이렇게 어, 여기에 이런 것도 들어있고 우리는 오늘 분자 분모의 합이나 차를 가지고 문제를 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나왔으니까 한번 본 거예요. 자, 우리는 오늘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아, 이렇게 크기가 같은 비의 값을 쭉 연결을 했더니 어, 이렇게 크로, 크로스로 곱한 것끼리 서로 어떻다? 같다. 그쵸? 그러면 지금 위에 있는 삼은 뭐지? 이건 비교하는 양 아닌가요? 비교하는 양? 음, 비교하는 양.
그 다음에 분모에 있는 이는 기준양, 그쵸? 분모 쪽을 기준양, 그 다음에 분자는 비교하는 양, 얘가 비율이야. 그쵸? 음, 이렇게 크기가 같은 비율을 쭉 놔둬봤더니 크로스로 곱한 것끼리 같다. 그러면 결국 얘도 뭐겠어요? 크로스로 곱한다는 얘를 B로 다시 바꿔주면 삼 대 이는 육 대 사 이거 아닌가? 그쵸? 음. 그래서 분, 이거 뭐예요? 어, 이하고 육은 안쪽에 있는 항. 안쪽에 있는 항을 뭐라고 할까요? 안쪽에 있다 해서 내항. 이거 다 한문이죠. 그죠? 음. 자, 바깥쪽에 있는 항끼리 곱한 거를 외항의 곱, 내항의 곱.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어때요? 똑같죠? 어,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찾아볼 거야. 그 전에 이미 배운 비와 비율에서 이미 배운 비의 값이 변하지 않게 하는 방법 뭐 있었어요? 아, 변하지 않게 하는 방법. 외항, 전항과 후항의 영향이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의 값이 변하지 않아. 그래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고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곱하거나 나누거나 해서 음, 비를 찾았는데, 간단한 자연수의 비를 찾는 연습을 많이 했는데 그 방법으로 찾을 수도 있고, 아까 해봤죠? 이번에는 어떻게 해보겠다 예요. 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등식으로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이 곱하기 네모는 삼 곱하기 십오와 같다가 되겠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다면 네모를 구하는 방법은 뭐다? 삼 곱하기 십오, 사십오지. 사십오를 뭘로 나눈다? 이로 나눠. 이렇게. 그러면 이십이 점 오를 또 얻을 수 있죠. 어, 이 방법으로 지금 이번에는 비례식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도 찾을 수 있고 그냥 이렇게도 찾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자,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문제, 방정식에서 이런 문제 많이 나올 거거든요. 그렇죠? 우리 수학 문제 풀면서 모르는 어떤 수 구할 때 비례식 이용할 일이 되게 많아서 길게 설명을 해보았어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오 번 문제는 단위를 환산하는 문제네요. 시속, 분속, 그리고 어, 단위가 킬로미터. 얘는 시속이고 얘는 분속이네. 그리고 얘는 킬로미터고 얘는 미터네. 이거를 잘 체크한 다음에 실수하지 않게 자, 정확하게만 바꿔주면 되겠네요. 시속에서 분속으로 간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얘를 한 시간 동안 가는 거리를 일 분 동안 가는 거리로 바꿔줘 그 얘기인데, 한 시간은 분으로 고치면 육십 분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아, 육십 분, 한 시간에 갈 수 있는 거리를 육십으로 나눠야 일 분에 가는 거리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시속 사십이 킬로미터를 일단 시속 얼마로? 미터로 고쳐야지. 일 킬로미터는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 이제, 이제 상식이 됐죠? 너무 많이 나왔죠? 음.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니까 사만 이천 미터로 바꿔놓고 그거를 어떻게 해야 돼? 음, 얘를 육십으로 나눠야지. 그러면 분속이 나오지. 그쵸? 음. 그러면 사만 이천 미터 나누기 육십 해서 약분해버릴까요? 어, 영 하나 떼고, 어, 육, 칠에 사십이 해서 칠백이네. 그쵸? 음, 칠백 미터 얼마큼의 일 분에 해서 분속이 나옵니다. 일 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 분속. 한 시간에 갈 수 있는 거리, 시속. 일 초 동안 가는 거리, 초속. 알겠죠? 음. 어, 이렇게 기준에 따라서 어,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기준에 따라서 나타낼 수 있어요. 초속, 분속, 시속도. 그렇죠? 네. 간단한 방법이죠? 네. 단위 환산하는 거 잘 봐서 단위를 통일시켜서 계산해 봅시다. 네. 여기까지 오 번 문제 우리 끝내봤습니다. 오 번 문제까지 잘 마무리를 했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육 번 문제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 안녕.